제품으로는 생육 삼통관, 물과 영양분과 산소를 공급할 수 있는 생육 삼통관을 개발해서 수목을 원활하게 키울 수 있는 제품이고, 수목 보호판으로는 도심 속에 보행로에 있는 가로수에 보호판을 설치함으로써 기존 제품과 달리 빗물을 침투시켜 땅속에 저장시키고 나무를 성장시키는 제품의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보행로에 잔디밭이 형성됨으로써 시민들이 파란 잔디와 같이 함께 생활하며 보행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뿌리와 생장점을 보호할 수 있는 잔디 매트를 개발해서 밟아도 죽지 않는 잔디밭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이 잔디 매트를 사용해서 옥상 녹화를 함으로써 옥상에 생활하고 활용할 수 있는 공간으로 빗물을 저장해서 옥상 녹화를 실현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여러 가지 제품을 LID 제품으로 시스템으로 구축해서 우리나라 한국형 LID를 구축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었습니다.